이건 그냥 햄버거 같다.
응.
실패 없는 햄버거.
나 한국말 없는 데가 없다.
그치. 다시 시작된.
브이로그?
오늘은 이틀째. 지금 밥을 먹고 창피하다. 외국이어도 이런 건 창피하나 봐. <laughs> 우린 지금 밥을 먹고 어디로 갑니까?
자역. 자역.
기차역을 가고 있습니다.
여기야, 내가 말한 초콜릿
소정이. 들어갔다 와볼까? 지나가는 김에 보고 가야지. 응, 맞아. 어딨지? 여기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입구가?
3층이래.
아, 그래? 올라가자.
1층, 2층, 3층 이렇게인가 보다.
그래, 올라가자. 아, 저기 있다.
봐봐, 거기다? 둘 다, 아, 일로 올라가는 거구나.
어. 간판 멀쩡히 있는데. 아, 여기 있다.
그러니까 여기에 올리브영 같은 거래. 아, 스타베이네.
어제 괜히 립밤 산 것 같기도 하고. 삐. 삼성도 있어.
근데 걷는 것도 괜찮다.
지금?
왜냐면 건물이 예뻐서 그냥 가는 곳마다 다 구경거리야. 응.
야, 뭐야, 나 너 얼굴 나와줘.
<laughs> 아니, 이렇게 하면 너 이만큼.
진짜 예쁘다.
러시아의 거리들. 아, 팔 아파. 아.
이게 브이로거의 추워.
야, 너가 들어봐.
기다려봐, 나 여기 맞는지 안 맞는지 찾고 있어.
그래.
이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. 야, 3분이면 돼.
아, 진짜? 거의 다 왔네.
좋아.
뭔가 내가 들면은 이렇게 들어도 돼.
응. 근데 뭐야, 너랑 어떻게 들어야 돼? 이렇게 들어야 돼?
너가 너한테 맞춰서 들어봐.
이렇게? <laughs>
나와, 나와.
이 건물을 보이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야 돼? 이렇게 해야 돼?
어, 됐다.
이렇게? 그럼 너가 안 나오잖아.
괜찮아. 너도 안 나오잖아.
러시아.
여행 이틀차. 이제 마지막 날.
러시아 버스. 키가 너무 작은 지선이.
아니야. 적당한 거야.
너무 작은 지선이.
적당한 거야.
<gasps> 뭔가 저기 나올 것 같아.
저기?
뭔가 있을 것 같아. 저기 가면. 그치?
빰, 빠바밤, 빰, 빠바밤.
뭔가 저길 것 같아. 저기 보이는 블라디보스톡역.
아! 수정아, 여기였나? 우와. 수정아, 일로 와봐. 여기 view가 진짜 미쳤는데?
우와, 이쁘다.
그치? 찍어줘. 뒤로 가서. 지금 동영상 돼 있어. 이건 바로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로 가는 횡단열차입니다. 신기하다. 이거 100몇 시간만 타면 모스크바 갈 수 있어.
100몇 시.
144시간인가? <laughs>
존나긴 해.
144시간을 타면 갈 수 있습니다. 진짜 건물도 너무 예쁘다. view도 미쳤습니다.
그리고 저 다리에 기대서 사진 찍자.
선물. 그래. 선물. 우와. 여기서 찍어도 예쁘겠다. 짜잔. 여기가 모스크바역. 여기는 바다인 것 같습니다.
아, 그리고 이건 바로 영원의 불꽃입니다.
이게 만들어질 때는 설비를 비롯해서 세계 후보가 나라가지고 만들어졌고 여기에 도착해가지고 전체 부속품을 다 해가지고 만들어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착공하는데 그래서 여기를 쉽게 얘기하면 한국으로 따지면은 엄청난
이건 바로 영원의 불꽃입니다.
자라. 우와. 우와. 이게 대각선으로 생긴 거 그런 것 같아. 이거 근데 엄청 짧게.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해서 그냥 동영상으로 찍고 캡처를 해야겠어. 어! 이럴 수가 안 보여버리고. 이 정도?
안 보여?
안 보여?
어. 그지?
안 보여?
응.
왔다. <laughs> 여기 카메라 뒤로 해봐. 아!
눈게 살아.
<laughs> 안 되겠다. 여기선 보이는데. 이제 갈까?
되게 아쉽다.
그니까. 아, 힘들게 왔는데.